왜 왜 왜 왜 왜?
숫자 세고 해야 돼.
승원이 안 왔냐 오늘?
승원이 형 지금 뛰고 있을걸요?
저기 승원이야.
예.
승원이야?
아 지원이 춤추는 거 너무 귀엽네 또. 춤추네.
재훈이 뭐하냐?
미치겠다 귀여워.
저거 찍어 저거 찍어 찍어.
원래 중계할 때도 가끔씩 이렇게 해주잖아.
오.
이렇게 해줘야 돼.
얘가 재민이 아니야? 재민이 뭐야 왜 이래?
뭐야? 들어갔어?
재민이 재민이 왜 이렇게 포즈가 엉성하냐? 원래 저러지 않는데?
뭐야 재민이 실수했어요?
갑자기 데드리프트 자세를 잡네.
아니 아니 막상 이겼더니 왜 저러냐 쟤.
형도 어시 하나 했던데? 형 어시 하나 했던데 처음 처음에 어시 하나 했던데? 잘하더라요. 어.
아.
너무 좋더라요.
거의 거의 김혜성 15분 30초.
오이 진석. 어.
어떤데?
아우 무릎 아파.
어우
슛. 됐다. 슛. 아 저거.
누구야?
오?
오! 오이.
잘한 거 아니야?
나였으면 때렸다.
수찰라다 잘못 맞은 건가?
애들 못 잡아.
슛은 아니야. cutback 같던데. 저거. 건우 거.
와 이거 존나 까리한데? 누구 건데?
건 건우 거.
야 건우 장비 존나 좋은 거 쓰는데 이거?
우리가 사줬잖아 생일 선물로.
아 진짜로?
어.
이거 얼마짜린데?
6만 원짜리였나?
이걸로 싸다고 맞잖아
서로 한 대씩 때릴래?
선하는 씨?
야 동환아 지금 우리
니 그거 암? 그 유튜브에 서로 싸대기 한 대씩 그 가위바위보 하면서 하다가 아니 그 찐으로 싸우는 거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하다가 막 옆에서
뭐라고? 아 그래 다 또 뛰야 또 뛰야 아 찐으로 싸워 둘이서
팀별로 몇 명인지 좀
말리는 거.
옆에서 기타 치면서.
왜?
야야 하지 마 막 하는데
사람 수가 안 맞는 것 같아서
아, 그래?
사람 수도 안 맞고 포지션도 안 맞아.
오이
뭐라고? 3팀이 뭐?
12, 12, 14, 15.
12, 14, 15라고?
어.
내가 생각 그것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애들 늦참 때문에?
아니 늦참도 늦참인데 야 포지션도
포지션은 근데 다들 없긴 해. 우리는 있나? 아, 우리는
그 쌤백은 쌤백은 항상 부족하고
아니 그러니까 과해.
너네 누 어디가 없는 거야?
아니 우리 없는 건 없는데 과해.
과해가 뭐야?
그러니까 너무 포지션 한 포지션 너무 많이 넣어놨어.
어디에 많은데?
윙백이랑 윙.
아 그래.
오이 에브이.
근데 이러면은 우린 또 미들이 딱 세 명밖에 없거든.
우와.
원팀 미들이 비고
자신감 보소 지렸다.
근데 우리도 미드 없잖아.
우리 미들 셋.
근데 다, 다 그런데. 그냥 딱 그런데.
아 다리 아파.
우리 또 이겼나 그래서. 아 못 봤다.
야, 동환아 팀 짤 때 재영이가 그냥 알아서 혼자 짜?
아
뭐 짰어? 아니 근데 내가 평소에 말고 평소에도?
오 나이스.
동민이 터, 동민이?
와 준규.
하지만 준규한테 안 되지.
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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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쌤,
너 센백? 너 센백 아니잖아. 뭐라고?
선생님, 선생님.
아 저분 지금 뛰고 있는 저기 민트색 민트 민트색이 민트색.
아 빠르다.
아이.
스트라이커네 지금.
아니지.
아 저 사람? 잘하는 것 같긴 한데 좀 더 보긴 해야 돼. 우리가 좀 더 잘 뛰긴 했어. 근데 잘하는 거
우와!
와.
에베가 승원. 어, 승원이 어떻게 맞냐?
근데 어차피 현서가 있는 이상 달리기가 빠르냐가 중요해.
저승이 달리, 저승이 달리기가 빠르지.
어우 퍽.
애들 혼자 속도가 다르네.
존나 빠르네.
됐다.
와!
와.
아니 에베 조싹이야. 포토 쓰는데? 어?
강, 강, 강 쓰는
박정우 뛰고 있냐?
저기.
아 정우.
박정우.
오이.
예?
개소리야 씨.
그냥 너무 분위기 그냥 한, 한 발.
빨라졌네. 오우 야.
슛.
오, 오, 오이.
오이. 아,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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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아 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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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줘.
홍기 없어.
번개 없어.
아, 홍기 안경 쓰고 오늘 잘 못 보네.
니 뛰었나 앞에?
홍기.
오이 오이 오이.
오.
뭐 그런 거 할 거면 그냥 여기서 말할 수도 있는 거 아니야?
홍기 교수님식 심판이네.
오이. 오 준호.
귀엽다. 아.
존나 귀엽네.
존나 웃겨. 아 존나.
폭발했다 저거.
야, 야 근데 준규 이렇게 이상한 거에 좋아요 많이 눌러.
어, 나 저거 맞았어. 아, 종교야 저거 나 저번에
준규가 자꾸 똑같은 거 좋아요 누르나.
나 지금 막 박근혜에서 오바마 이어주세요 이런 거 있잖아. 그리고 준규가 밑에다가 뭐지? 박근혜랑 뭐 은간호 이- 이런 거 해놔가지고.
아 그러니까 외모로 사람 평가하지 마세요. 존나.
댓글 맞아 댓글 댓글도 혼자 존나 잘하.
존나 웃겨.
어이.
아 제이, 아 제이승이 뭐해?
어.
제이승이 빼고 있어? 어 제이승이 저기 저기 여기 여기.
저렇게 폼이 무쇠가
어 쌉시스 쌉시스. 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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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이. 아 유승현
어?
아 들어왔다.
와!
와.
와.
아 승훈이 형 존나
야 승환이 형 순한 시.
어, 승훈이 어떻게 했냐?
아 근데 유승현 유승현 존나 못하네 진짜.
아 뛰지도 않았는데.
제이 오늘 정신 아 제이 미치겠네 진짜. 제이호 임제. 어 제이호 제이호. 그냥 C호 C호 C호.
박정우.
아.
좀 잘하냐?
나쁘지 않은데?
C호 요새 뭐 하냐?
오. 원터치 패스도 있어. 오.
와 빠르다.
빠르게 하자. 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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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줘.
잘 줬다.
아. 오이. 알리 알리. 오 됐다. 아.
오, 스트라이크. 아, 스트라이크.
오. 쌤, 치시오면 진짜.
근데 이게 이게 왜 자꾸 안
어? 두명 두 명, 두 명, 두 명.
오늘 20분이야 25분이야.
너 아는 사람이야? 너 왜 왔는데?
25분. 어?
저분 아내분도 학교 학- 학교 쌤이거든요.
25분?
그분이랑 같이 미국 갔다.
그래. 뭐 학제팀?
아.
누구? 박선영?
배성은 쌤.
대성은?
어.
몇 살이신데? 그럼 나이 많으시네.
저분 고3.
93이라고?
어.
나이 좀 많이 많으신데? 그럼 33이잖아.
그쵸.
아
근데 왜 한다 그랬을까?
심심하다.
집을 탈출할 그게 필요했던 거 아니야?
이거 있는 말이네.
그럴 수도 있잖아.
어, 어 현이 형.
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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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형 몇 팀이요?
어, 효인이 형 에어팟 미치겠네. 아, 효인이 형 에어팟 미치겠네.
너 몇 팀이냐?
나 훈련 조사를 못했어.
아 그래?
형 그냥 3팀 하자.
너 그럼 2팀이야.
우빈이 형 짱구.
너 와서 센백 좀 봐라.
예?
아니 센터백 센터백 탈출하러 왔는데
형 무슨 좋다는데요.
좋대지.
오이 제이성 나뛸 수 있을라나?
난 광대가 좋대. 광대.
광대야?
광대. 아니 니도 광배라 들었잖아.
광대요.
아, 나 광고라 들었어.
니도 광배라 들었잖아.
오이. 아 이거 갑자기 여길 잡아버려.
아, 아니면 동환아 우리 주고 우리가 좀 보내면 안 돼?
어?
1팀으로 사람을
뭐가?
야 나는 지금 프리 에이전트라니까.
동환이? 동환이를 달라고?
태현이 우리 주고 1팀에 우리가 사람을 좀 보내면 안 돼?
아.
왜? 왜?
제.
아니 뭐 보낼 바에는 얘를 그냥 걸로 가면 되지 뭐.
그러니까.
뭐라고?
그냥 뭐 형이 형 그쪽 가면 되지.
그럼 우리가 사람이 16명 2, 3팀 16명이야 우리 사람이
어 그냥 걸로 가면 돼. 너 몇 팀인데? 아 그래? 그러면 1팀 가는 게 맞지 혜영이가. 1팀.
그러면 그게 안 맞으니까 우리 센백이 없어서
센백?
저 재민 정우인데?
지금 누군데?
재민 정훈데 쟤들 교체를 해줘야 돼가지고
재민 준우인데? 재민 준우 재민 준우.
재민 준우면은
지리는 쌤백인데?
교체를 해줘야 돼.
재민 준우 되면은
아니 형 우리 우리 우리도 쌤백이 아예 없음.
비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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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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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이 아 까비.
1팀에 아 어?
형이 쌤백이야. 형이 쌤백이야.
제이석 제이석 S1
난 센백 아닌데? 난 센백 아니야. 난 오늘 윙어다.
JJ 난 톱.
넌 톱이야.
노입 노입
센백.
형 우리 형 우리 언제나 쌤백 뛰고.
노입 노입 아 근데 쌤이 아니라니까.
야, 씨.
와 막았다. 막았어 와 승원이 형
와 승훈이 형 지린다.
이게 이승원이야.
아, 저 빅믹스 이래.
땅볼 패스 받는 연습하는 게.
아 이거 미준호 뛰겠다.
어.
와, 어우야. 어, 제이성.
이후에 DFC.
형 Crazy Fast 언제 바꿔요?
이거?
응.
바꿀 이유가 없는데?
형 발 몇이에요?
75.
형 축구 하나 사줘.
어?
형 축구 하나 사줘. 축구 하나 사줘.
너 거?
어.
왜?
너 하나 남아가지고.
하나가 남아?
어. 아니 나 안 쓰는 건데 나 약간 작아가지고 네이비
누가 봐라?
제이승. 제이승이 형
전 여친이 사줬다고? 좋네.
선수 아니야?
야 너 전 여친이 디지스트 아니야?
선수 아니야? 선수 아니야? 왜 뛰고 있네?
디지스트인 적은 없지?
너무 크게 말한다
아
어.
어이 준규 준규 댄스 추네.
어. 어, 제이승엽, 제이승엽, 제이승엽.
아 제이승엽 제이승엽. 어이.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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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리, 오이.
어이.
씨.
누구 맞아?
이거 누구 거냐?
아.
아 건호 거. 어.
김건호?
어.
어 거지.
성준아 근데 규닝 어떠냐?
건호 거 선수 팔자.
규닝 아, 압박은 좋잖아.
건호야.
건호야 선수 팔게.
규
오
방출 방출.
건호야 최영호 최영호 파...
이번엔 잘못 맞지 않았네.
아 잘못 봤어.
건호야 최영호 팔게.
최영호 밖에 최영호 상관없다고? 진짜 팔아야지.
핸드 해줬으면 좋겠다.
건호야.
아 잘못 봤어.
네. 뭐.
어 잘못 맞았어. 잘못 봤어.
방출하기. 어? 이게 존나 좋은 거 같네.
성준아 앞머리에 바람이나 존나 불겠다.
레전드.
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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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마.
어 허리를 보나고.
오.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어이 제이우 제이우
미안해요.
건호야 환기로
입국다가
제이우
궁금하다.
아 쏘리 쏘리.
오야. 이건 잘 맞, 이건 잘 맞, 잘 맞았나 보네.
큐?
와이!
에베 에베 에베. 앞으로 줘야 돼.
오이, 주.
맞다.
아이.
아이 건디 명심판.
아 나도 에베랑 뛰고 싶어. 개출신 될 것 같아.
에베가.
아 예, 더 돋보이는.
지리는 둠으로 하게.
우와 씨.
다리 매끈하다고? 매끈하진 않아.
몇 분이고?
원래 안쪽에 안쪽 넓적다리에 털 없지.
15분.
아우 씨발. 제이우?
더러운 놈.
야 저거 아 저거 헷갈렸어. JJU. 아 그래 JJU가 잘한다. JJ. 아왜 겹치자 겹치자. JJ 아니 아니 제이승이 왜 저쪽에 있어? 오이 JJ.
오, JJU.
아 나이스 아 JJU 잘한다니까.
오, 씨.
아니 쟤는 잘안 밀리면 제이성 제이성. 어우 제이승. 너무 영어로 제이미? 제이미?
쟤 뭐하냐, 쟤.
오 재민 나이스.
JJ 성.
1티?
JJ 성 JJ 성.
우와!
오.
우와!
오이 BJ 성 오이.
오이! 때리나?
슛.
왼발.
아
오! 와!
와 제이성. 아니 BJ 연보. BJ 연보 어디 있는데?
이게 BJ 연봉임?
BJ 연보. BJ 연보. 연보. 싸 싸 싸 BJ 연보. 건보석 건보석.
이렇게 문질러.
아웃사이드 존나 세네. 이승 아웃사이드 존나 세네.
아니 근데 솔직히 아웃사이드 in front부터 쳐. 형 아웃사이드 존나 차긴 해. 근데 형 in front보다 더 좋아요. 그긴 해. 어.
몇 시야? 아니 꺼져 꺼져.
혜윤이 왜 이름 안 달았어? 아 나 오늘 올 줄 몰랐어.
야 쟤네들 감독이냐?
원래 할 게 있었거든. 노예 아 진짜 노예.
뭐야? 왜 서있지?
생 대학원생 대박 진짜.
감독들이지.
나 맨날 달고 싶어. 11 5일하면 난 5일 다 나오고 싶어. 오이 저 누구야? S S 앞으로 앞으로 어이 아이고 때렸다. JJ성 정성호 나빠.
뭔데?
때려 때려 때려.
때려야지. 아 BJ BJ 성.
아.
뭐
BJ 연보 BJ 연보 BJ 연보.
오우야.
BJ 연보. 어 여보.
오, 더.
어이. 어 승격.
준이 무슨 개 다른 듯이 다르네.
아 중계 미치겠다.
이거 빡게 맞긴
어 제이슨.
더.
어 제이슨 어 제이슨.
오이. 어 제이슨이 업 잘하는 좋은데?
오이 BJ성.
오이. 어, 미 미는 애 누구야?
BJ성 진짜 존나 웃긴다. 근데 BJ성
민성이.
오, 재민 나이스.
BJ성 방금 M성 야
오 인성.
제 이름 뭐였지? 키 큰 애?
민성이. 아, 재원이.
J1 J1.
A.
무슨 재원?
권재원.
재원.
K1 재원.
권혜은?
걔그 사람 동생이야.
누군지는 아는데? 왜?
저는 동생이야.
진짜? 아, 잠깐만. 이름 뭐 뭐라고 했더라? 이름 뭐라고 했더라?
권재원 재원이.
권재원.
어 이제 이제 그냥 제이.
아, 그래? 왜 이렇게 형제가 많아?
응. 오.
지린 저.
형 동생 어디 갔어요?
형제가 많네? 내 동생? 내 동생은 서울에 있어.
지리네 서울대?
공격.
서울대 안 해.
응.
공격 공격 공격.
<laughs> 미팅이야.
형 저 남동생 아니에요?
어 박정우.
내 동생이야.
아 진짜 몇 살이에요?
동호.
진서 탑서 탑서 나이스 진서.
사회의 쓴맛을 좀 봐야지.
BJ성 BJ성 BJ성.
오이 오이 진서 오이 진서
BJ성이야?
내가?
어 진서 오이.
난
형 여동생이면 진짜 개웃길 것 같아요.
뭘 이렇게 웃겨.
아 그러니까 이게 형을 오빠로 가지고 있으면
저격.
어, 저 누구야? YP YP.
사회의 쓴맛 좀 봐야지.
나 아령수.
너무 오냐오냐 컸어요?
오냐오냐 컸지.
오이 제이훈. 제이훈 호랑나비.
재현이
잘못 맞추지 마!
자, 잘 먹었어?
JJ.
오이.
개똥패스인데?
왜 이렇게 실수?
아, 준교 정우한테 안 되나?
다이렉트 다이렉트 대포 이런 거 안 되나?
동환이 교류전 괜찮게 하더니 기분이 좋았지. 어딜 가리키냐?
오 빠르다.
오, 오 잠깐.
와.
오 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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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나 빠르다.
오 존나 빠르다.
오.
됐다. 올려.
근데 센터백도 빠른데?
와, 알리 존나 빠른데?
야 저분? 저분 잘하는 것 같아 근데.
그니까.
18분. 규진이 왜 윙보냐 저 새끼 갑자기.
규진아, 왜 윙이야? 왜 윙이야?
윙봉이라서.
윙 윙 윙 윙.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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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됐다. 아.
아 재민이
때려. 우와!
오!
막았네.
발리로 때렸어야지 발리로.
어 준교 잘못 잘못 잘못.
준교대 준교.
잘못, 잘못, 잘못.
오 오.
엥? 번호? 엥? 번호 엥?
잘 맞았어 다시.
아니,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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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라인 따라 던지라고, 제발.
오 제이석 존나 믿어.
어이 제이서. 어이 진서.
어이 제이석. 파란 거 파란 거.
파란 거 파란 거. 오 비제이서 good. 오이 오이 어 어시스트.
오 좋았는데? 와 정전이야 저거? 절대 못.
오이 아 잘못 잘못 언제 맞지?
정우 정우.
오이. 오이.
안 궁금하셔.
오. 아, 좋은데.
잘하는데?
그니까.
네.
잘 쓰긴 해야 돼.
뭔 글쓰기?
우리 톡?
응? 뭐라고?
오늘 일단 안 뛰면
뭔 글쓰기?
거기
니 글쓰기 안 들었잖아 이번한테.
톱이 나이가 제일 많을걸요.
글 써야 되는 게 있어.
아 우리 톡이?
센터백, 아니, 센터백.
아 저 사람 이제 돌아가면서 학교에서 보면 존나
너 재생호설이랑 버스 타지 말래 자꾸.
진짜야?
너 때문에 개빡쳤대.
진짜야?
진짜로 내가 그걸 누구한테 들었겠냐?
경호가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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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경호한테 들었지.
좀 상처인데 뭐라 했어?
어? 아니 그 지, 지 룸, 아니 정준영 일 존나 안 한다는데 이러는 거야.
뭐래? 어
야, 니 누구한테 들었는데 이러니까 지 룸메가 같은 팀인데 그랬다.
우역 우역.
오, 준호 개빠른데?
어. 어이 JJ
안 나왔어, 안 나왔어. 끝까지 해.
JJ
아니, 아니.
아 존나 여유롭다 근데 JJ.
내가 내게 제일 어려운 거였어 근데 진짜.
하고 싶은 거 다 해.
그래서 내가 하루 늦게 냈긴 했는데
전준.
전준우 전준우. 아
쟤 오늘 잘 못 봤는데
폐급이네 이 새끼.
섭섭하다 섭섭해.
쟤 누구야 이름 아 뭐라 그랬더라?
권재원 권재원
권 뭐?
재원.
권재원
야, 니 팀은
권재원.
JD1
고트라며.
누가 그래 근데?
니가
JD1 JD1 JD1
오, 오, 야, 이거 혼자 나오네.
그건 맞아. 요번에도 이 누나가 다 했고 장 지생공도
성환 성환 good 성환 good
권재원.
다 해주고
재원이 잘생김.
마치 준 vs 지성만
잘생겼어?
뭐하냐?
권재원.
또.
와 또 아웃 프론트 와 또 아웃 프론트야 씨발.
아 BJ에서 오늘 뭐야?
과연 마무리.
마무리 해야 돼.
와 이준. 아, 너무 몸 차이가 너무 심하잖아 둘이.
오 터치.
야 멈춰. 멈춰.
얘들아 공 빼라. 아 홍기야. 아니
아니
정우.
그냥 그냥 자르면 되잖아. 뭐해?
뭐야 뭐야 뭐야.
애가 누웠는데.
야 그냥 잘라.
홍기야 홍기야 한번 멈춰봐.
홍기야 빨리 잘라니까.
야, 저거 체육도 아니고.
아.
아 많이 아픈가 본데? 이 새끼.
아니 HD HG
J U J U Y.
아 준,
어리버리 좆되네.
다 잡는데?
준교가 죽였다 이거.
고집이 세졌네. 고집이 세졌네. 아직 아직 존나 크다.
와 준우 많이 아프겠는데?
소고기 못 먹겠는데.
준우가 준우가
어? 아 준우 이거 발목 돌아간 것 같은데?
준영이 왜 이렇게 빡쳤어?
아, 화가 나잖아.
왜 왜 왜?
3팀 윙 3팀 윙.
왜 왜 왜? 왜, 왜, 왜?
일어나야죠. 아, 일어나야지.
아니 형 형.
걱정되긴 하네. 진심으로.
세이 걱정 안 하면서 씨 아까, 아까 개 좋아하더만 처음 넘어질 때.
아, 형 제이승엽 vs 제이준혁.
나는 나 다리가 부러져도 난 일어나.
둘 중에 준혁이가 요즘 열심히 뛰니까.
네.
와우. 그래
열심히 뛴다니까.
와 일어나는
준혁이 준혁이 합숙도 안 돼.
요즘 열심히 뛴다니까.
형 그거는 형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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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어? 어?
존나 존나 당황하네.
아니 준혁이 얘 벤제마.
그러니까
아, 어, 형.
벤제마.
범죄마 범죄마.
준혁이 톡방에 넣어야 돼.
이미 있대.
이 새끼 8번이 존나 웃기네.
어.
왜?
8번을 왜 달아?
와 준우 근데 많이 다쳤나 보다.
왜 존나 8번 같아.
준호야
존나 8번 같아.
많이 다친 게 아니라 크게 다친 거 아니야?
오버하는 스타일 아니잖아.
어?
오버하는 스타일 아니잖아, 진짜.
아니 준우 오바해.
많이 다친 게 아니라 크게 크게 다친 거.
오버하지, 쟤? 오버하나?
오바야 오바야.
주는 타조라서.
그래서 50% 오바야. 아 많이 다친 것 같은데?
난 진짜 절대 경기장에 눕지 않아. 다리 부러져도.
벤제 벤제마.
내가 그럼 그 준규한테 의뢰해야겠다. 준혁이 다리 좀 부숴라고.
플리키뱅 좀 주는데?
경기는 완료해야지.
플리키뱅인데 이거?
아, 준우 진짜 아픈가 보다.
형님 저희 어디 가요?
우리 서울에 가요.
형, 우린 어디가?
형 저 저 저.
어, 형.
아 그만 너무.
23분.
2, 3분 끝이야 끝이야 그냥.
재현아 재현.